제목의 모습이라고 봅니다. 우리 교회의 모습이라면 감히 하늘나라의 문을 닫고 있는 자가 있을까라는 그 모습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어질 수밖에 없지요. 특히나 말씀을 전하는 <clears throat> 자신의 모습으로 여기게 됐을 때 이 제목과는 나와 아무 상관이 없는 그런 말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당시 예수님 활동하고 있는 그 당시 세상 속에서 바리새인들, 또 서기관들, 또한 장로들, 말씀을 가지고 있는, 말씀을 가르치고 있는 그 모습 속에 있는 그들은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다 하나님의 나라를 그 백성들에게 가르치고 또 인도하고 하나님의 것을 나누어 주고 있는 자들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있는 그 자신들 속에서 자신들이 하고 있는 그 일을 너무너무 값지게 여겼었고 정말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그 일이라고 여기면서 그 일을 하고 있었던 이들의 모습인 거지요. 그러한 그 모습을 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 마태가 이 말씀을 기록하게 되어져서 이 기록한 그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면 바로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또 장로들, 그들은 다 하늘나라의 문을 닫고 있는 자들이라는 거지요. 닫고 있을 뿐만이 아니라, 아니 닫고 있다는 그 표현을 쓰기가 좀 옳지 않다 볼 수 있습니다. 닫고 있다는 것은 말 그대로 알고 있는 그 모습 속에서 닫고 있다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하시는 그 말씀의 취지의 모습은 그들 스스로가 하나님 나라에 관한 그 모든 것들을 모르고 있는 자들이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닫고 있다는 표현이 아니라 문을 모르고 있는 자들이다라고 얘기할 것이 더 가깝겠지요. 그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안 전하고 있다라고 하는 말과 같은 겁니다. 참 아이러니한 모습이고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그러한 말의 모습인 겁니다.
뭐 말장난이라고 할 수도 있겠고 뭐 이런 말이 있어 라고 할 수도 있는 그 모습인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그 외식, 잘못 알고 있는 것에 대한 것을 고발하고 있는 모습인 겁니다. 이 외식이라는 것은 배우와 같은 그러한 생활을 하는 사람을 외식하는 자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그 배우들은 자신들이 외식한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 연기를 할 때 정말 최선을 다해서 가장 진실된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 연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연기를 보고 있는 사람들은 그들을 통해서 뭐 여러 많은 것들을 깨닫게 되고 알게 되고 그걸 사실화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 모습으로 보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여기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그 자신이 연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 자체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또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그걸 배우고자 하는 그들을 향해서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 자신 속에서는 절대적으로 이것을 외식이다라는 표현으로 쓸 수 없는 그들의 전부의 모습이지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들의 모습을 보실 때에 그들의 그 모든 것이 외식이다라는 표현으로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배우들을 향해서도 마찬가지지요. 그 배우들은 자신들의 그 최고의 모습을 가지고 그것을 연기를 하고 있지만, 대본을 쓴 그 작가 입장 속에서는 그 배우들이 전체적으로 모든 것에 어떠한 그 연기를 하는 것으로 보게 되는 거지요. 대본을 쓴 사람은 그 내용을 알고 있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보게 되어지는데, 그 예수님의 눈을 통해서 보게 된 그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의 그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연극하는 것처럼 외식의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는 그 모습이라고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는 자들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좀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그 자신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어떠한 모습도 그들에게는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옳은 길을 가고 있으나 그 길을 알고 있는 그에게는 그들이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겠지요. 그럼 이 말씀을 그들에게 비춰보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에게 비춰보게 되어진다면 나는 어떠한가의 모습으로 이 말씀을 나의 말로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 아니겠느냐라는 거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를 향해서 너 화 있어 라고 하고 계시는 그 나의 모습이 되어진다면 이 말씀을 통해서 나 자신이 회개가 일어날 수 있는 그 모습이 되어야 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서기관 바리새인들, 말 그대로 이 서기관이라는 것은 이 율법 학자예요. 말씀을 연구하고 어떻게 하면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계명을 잘 가르쳐 줄 수 있을까, 또 어떻게 하면 잘 실천할 수 있을까라는 그 모습을 연구하여 그들에게 그것을 가르치고 있는 사람들인 겁니다. 바리새인들도 마찬가지고요. 자신들은 그 말씀을 몸소 행하는 그 모습 속에서 그 행하는 그 모습으로 그 가르침을 받는 그들에게 삶의 모습으로 가르치고 있는 그들이었다는 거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처럼 그 바리새인들보다 올바른 삶을 살아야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까지 하신 그 모습을 우리가 듣게 됩니다. 그만큼 바리새인들은 성경의 말씀을 따라 아주 잘 행동으로 옮기고 있는 사람들의 그 모습이었다는 거지요. 그들의 신앙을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그 열심과 그 진실함이 그들에게 있었다라는 것을 그 예수님이 친히 증명해 주고 있었던 그러한 모습이었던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신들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 여기고 전하고 있는 이 전함이 정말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들에게 알려주시는 것을 따라 전하고 있는가? 아니면 그 말씀이 내게 들어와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내가 되어져 가고 있는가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우리 자신들의 모습이 먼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신학 박사라든가 신학교 교수라든가 이러한 분들이 얼마나 잘 전합니까? 사건의 모습을 따라 또 시대의 모습을 따라 또 원어의 모습을 따라 이 말씀이 적나라하게 얼마나 잘 전합니까?
그 전함의 모습에 어떠한 좌우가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무엇을 원하고 있으며 또 무엇을 이루려고 하는가의 모습에 입각한 모습으로 이 말씀이 내게 적용되고 이루어지고 또 내 입을 통해서 그 말이 그대로 전해질 수 있는 그 모습이 되어져야 한다는 거지요. 그리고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을 향해서 화 있을진저, 화 있을 자야, 너희들이 하나님 나라의 문을 닫고 있는 자야, 알지 못하고 있는 자야 라고 말하고 계신다면 그 말이 나에게도 그대로 들려서 내가 그러한가 라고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알아듣고 있는가, 또 내가 어떻게 알아 그것을 전하고 있는가, 이러한 것들을 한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우리 자신들이 되어져야 할 것이라는 거예요. 이러한 말씀들을 세상의 어떠한 일에 적용해서 말씀을 전하는 이러한 것이 아니라 정말 그 하나님께서 왜 이러한 말씀들을 하고 계시는가의 모습을 우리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11절에도 말씀해 준 것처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는 자, 가르치고 있는 자, 그들은 모든 사람들에게 대우를 받았고 존경을 받았고 또 존경받는 것뿐만 아니라 그거의 어떤 모습에 따라 대우를 받았던 그 모습에 있었던 겁니다. 그러므로 자신들은 높은 자리에 앉고 싶어서 앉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자리에 갈 수밖에 없는 그 모습으로 그 사회가 그러한 모습이 되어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한 모습을 보시면서 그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이 큰 자가 누굽니까? 바로 예수. 이 당시의 모습을 본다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큰 자지요. 너희들이 큰 자라면 저 알지 못하는 저들에게 바른 것을 알려주어야 될 너희들이 아니었느냐. 근데 너희들은 그것을 알려주지 못하고 있는 그 모습 속에 너희들이 그 자리에 올라가 있는 그 모습에 있지 않느냐. 그러므로 그 예수님 자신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큰 자로 오셔서 그 하나님의 것을 우리들에게 바르게 알려주고 있는 그 예수이시라는 거지요. 그러므로 오히려 그 말을 알아듣지 못하고 있었던 나, 너, 우리 모두를 향해서 너희가 큰 자야. 바로 예수님이 큰 자이시지만 예수님이 큰 자로 남아있지 아니하고 큰 자로 오셔서 작은 자가 되어 오히려 내가 작은 자인데 나를 큰 자로 여겨 나를 섬기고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말씀이 그러하다는 거예요. 말씀을 알아들은 자가 말씀을 알아듣지 못한 자에게 섬겨주는 그 모습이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이 말씀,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이 말씀이 그 의미를 갖고 있는 겁니다. 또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그래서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 자신들의 의도에 따라 자신들이 높아지고 있는 것이 아니었지만 어쨌든 자신들이 지금 전하고 있는 그 가르치는 그 말로 인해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그 자리가 상석으로 늘 남아 있었어요. 어디 가도 그 존경을 받고 어디 가도 그 대우를 받고 그것이 당연지사의 모습으로 이러한 모습이 되었던 그 모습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늘상 그 모든 것에 거꾸로의 모습이 되어지는데 어찌 보면 이것을 이 세상적인 관점의 모습으로 받아들여가지고 내가 지금 현재 이 바리새인들 서기관의 그 입장에 서서 나도 모르게 그냥 높아져 있는 그 자리에 있는 내가 이건 안 되지 라고 하면서 밑에 자리를 향해서 내가 가고 있는 그 모습으로 행동을 하고 있다면 이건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건 그냥 낮아지는 거라는 거예요. 그게 멸망이라는 겁니다. 그런 행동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장로가 되어서 이제 장로가 됐으니까 이제 평신도를 섬겨주는 이런 삶을 살아야지 라고 하는 그것이 나쁜 행동은 아니지만 말씀을 통해서 그러한 쪽으로 내가 흘러가고 있다면 그렇게 흘러가는 그것이 자신을 멸망으로 이끄는 그게 모습이 됩니다. 이게 바로 자신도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모습이면서 거기에 오는 사람들에게까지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도록 문을 막는 자가 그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아, 이렇게 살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구나. 아, 이렇게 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나, 이런 걸 배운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과는 상관없는 그 모습이 어찌 보면 복음이 되어 그것이 신앙의 어떠한 기틀이 되어진다는 거죠. 이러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외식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전혀 그렇지 아니한데 그것을 내 생각과 내 어떠한 모습으로 받아들여서 내가 자의적인 모습으로 그 말씀을 해석하고 있는 그 모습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는 높은 자이시지만 그 높은 자로 오셔서 우리들에게 해 주실 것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높은 자이시지만 가장 낮은 자리에 오셔서 우리를 향해서 높여주시는 그 일을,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있는 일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못 알아듣기 때문에, 알 수도 없는 우리들이기 때문에 그 예수님 스스로가 그 일을 담당하시고 그 일을 행하시는 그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지요. 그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해서 너희들이 이 모습, 그것이 바로 화가 있는 거야. 그게 하나님 말씀을 못 알아듣고 있는 그 모습이야 라고 책망하는 이 모습이 이 시간 우리들에게도 이 모습으로 들리게 되어진다면 바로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 알게 되어진 그 모습 이상으로 이제 알지 못하는 그들을 향해서 알려주는 그 역할, 그 일을 행하라는 그 말씀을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이 모습인 겁니다. 그러므로 나라는 내가 외식하고 있는 내가 아닌가, 또한 하늘나라의 문을 알지도 못하는 내가 안다 여기면서 행하고 있는 그 모습들이 바로 하늘나라의 문을 닫고 있는 나요, 또 그 하늘나라를 향해서 온 그들을 들어갈 수 없는 자들로 묶어버리는 그 모습의 역할을 내가 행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한 번 더 우리 자신들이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생명을 주시고자 그 생명으로 와서 생명 없는 자들을 섬겨주셨던 그 예수, 그러나 생명 없는 자가 생명 있는 것처럼 생명 없는 자들에게 대우받고 대접받았던 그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그들을 책망하셨던 그 예수의 그 음성이 이 시간 나에게도 정말 온전히 들려지게 되셔서 내가 생명 없는 자인 것이 확인되어짐으로 그 생명 있는 그 예수의 그 말이 내게 온전히 들려지는 우리 자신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그 모든 것에 감사하고 또한 이 세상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이 발걸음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들, 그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발걸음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오늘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졸았어요. 졸려서 졸았어. 어우.